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환절기나 스트레스 많은 시기에는 면역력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 독감 같은 작은 질병부터 심지어 큰 질환까지 쉽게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이 면역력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비타민입니다. 오늘은 면역력과 비타민의 관계, 그리고 어떤 비타민을 꼭 챙겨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면역력과 비타민의 기본 관계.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세균, 바이러스, 독소 같은 외부 침입자로부터 방어하는 군대와 같습니다. 이 군대가 제대로 싸우려면 무기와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핵심이 바로 비타민이에요. 비타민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막아주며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비타민은 면역력의 기초 체력을 만드는 군량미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면역력. 첫 번째는 비타민씨입니다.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로 백혈구 활동을 돕고 감염을 막는 능력을 강화합니다. 특히 감기 예방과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것으로 유명하죠. 비타민씨는 오렌지, 귤, 키위, 딸기, 파프리카 같은 과일과 채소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환절기마다 감기에 잘 걸리시는 분들은 비타민씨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비타민 D와 면역력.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흔히 햇빛 비타민이라고 불리는데 면역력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비타민 D는 T세포와 같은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도와서 바이러스와 세균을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게 만듭니다. 실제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호흡기 질환이나 감염병에 잘 걸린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실내 생활이 많아서 비타민 D 부족이 흔해요. 따라서 햇볕을 자주 쬐고 필요하다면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비타민 A와 면역력. 세 번째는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는 점막 건강을 지켜주는 핵심 영양소예요. 우리 몸의 첫 번째 방어선은 바로 호흡기와 장점막인데 이 점막을 튼튼하게 유지해주는 게 비타민 A입니다. 또한 항체 생성을 촉진해서 바이러스 침입을 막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A는 당근, 단호박, 시금치, 간 같은 식품에 풍부합니다. 비타민 E와 면역력. 네 번째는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해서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는 중장년층에게 중요한 비타민이에요. 견과류, 해바라기씨, 식물성 오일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군과 면역력.
다섯 번째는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비육, 비십이 같은 B군은 면역세포의 합성과 항체 생성에 꼭 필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와 신경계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바쁘고 피곤한 현대인에게는 필수적인 영양소예요. 육류, 달걀, 견과류, 곡류에 풍부합니다. 음식으로 챙기는 법. 그렇다면 비타민을 어떻게 챙기는 게 가장 좋을까요? 다양한 제철 과일과 채소를 골고루 먹기. 견과류와 씨앗류를 간식으로 활용하기. 햇볕 쬐기 플러스 적절한 보충제로 비타민 D 보완하기. 가공식품보다는 자연식 위주로 섭취하기. 이렇게 식단만 조금 신경 써도 면역력은 훨씬 튼튼해집니다. 정리해보면 면역력은 단순히 좋은 음식 몇 번 먹는다고 하루아침에 강해지는 게 아니라 비타민을 균형 있게 꾸준히 섭취해야 지켜집니다. 비타민 C, D, A, E, 그리고 B군까지 면역의 필수 오 대 비타민을 기억해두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어줍니다. 감사합니다.